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은총이 가득한 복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자, 제가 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이제 이 십삼 장서부터 나오는 말씀은 어, 그 완고한 유대인들을 만을 향한 어, 말씀이 아니라 이제 더 확장된 이 이방인들 또 모든 제자와 사람들을 향한 그런 비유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비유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깨닫고 잘 이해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해변가에 서 있어서 듣지 말고 배 안에 계신 주님의 음성을 가까이 듣기 위하여 배 안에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 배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있지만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그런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교회 밖에서도 주의 복음을 들을 수 있지만은 교회 안에서 더 세밀하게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은 참 은혜요, 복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십삼 장의 이제 이후에는 아주 여러 가지 에, 그 왕국에 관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아, 천국은 마치 이제 이렇게 개역개정을 보면 되어 있는, 아, 말씀이 비유가 쭉 나오는데, 제자들이 물어요. 우리 십 절, 십일 절을 보시면은 왜 주님 그런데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그렇게 얘기하자 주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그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지만은 그들에게는 어, 허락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어, 것이죠. 즉 너희에게는 허락이 되었다. 너희에게는 즉 가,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는데, 배 안에 있는 주님의 음성을 순종하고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들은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바를 잘 알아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주님의 이 비유를 이해하고, 즉 천국의 비밀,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그 신령한 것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머리가 뛰어난 것, 뭐 많은 지식을 갖추고 있는 것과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배 안에 계신 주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 말씀들이 열려지게 되고 그 비밀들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비로소 비유가 이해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 읽은 말씀은 아니지만은 있는 자는 더 받아 풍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되리라 라고 말씀을 이제 하시죠. 바로 이제 순종함의 빛으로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터인데, 아무쪼록 이 순종함의, 순종함으로 오는 이 말씀의 빛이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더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 천국에 관한 비밀에, 천국의 비밀에 관한 말씀 일곱 가지죠. 비유에서 첫 번째는 뭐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듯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기 위해 나갔다라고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되죠. 즉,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이 땅에 세우시기 위하여 바로 씨 뿌리는 자, 이 씨 뿌리는 자가 누구입니까? 아, 우리 삼십칠 절 보시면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라고 말씀하는, 즉 주님이시죠.
즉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로부터 시작을 하냐면은 씨를 뿌리는 주님으로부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은 무엇을 지식을 가르치러 오시는 분, 어, 비록 앞에 유대인들에게는 선생님 뭐 이렇게도 불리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많은 이방의 사람들에게 우리 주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예요. 여러분, 씨를 뿌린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직관적인 어, 그러한 비유인데 생명을 뿌리는 거잖아요. 씨는 뭐 모래를 뿌리는 것도 아니고 돌덩어리를 뿌리는 것도 아니고 씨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그 생명들을 말하는 거죠. 본질적인 그 생명을 이 땅에 뿌리는 것으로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즉, 어, 이 씨라고 하는 것은 그 생명으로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 왕국의 말씀일지언데, 이 비유에서 우리는 어떤 싸움이나 가르침에 의해서가 아니라 천국이 자랄 수 있도록 생명의 씨, 그분 자체가 되시는 사, 당신 자신을 우리 믿는 사람들 안에 뿌림에 의해서 이제 천국이 세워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기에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적으로 생명의 성장의 문제입니다. 많은 기독교의 일꾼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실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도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일과 어떤 수고에 의해서 더 잘하고 건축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 씨가 되시는 그리스도가 우리 사람의 인성 안에 뿌려져 그 뿌려진 씨가 자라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겁니다. 교회는 일로 부흥하는 게 아닙니다. 전적으로 그 그리스도인들 안에 뿌려진 그 씨가 얼마나 많이 자랐는가에 의해서 교회가 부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뿌려진 씨를 방해하기 위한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오늘 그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길가, 또 가시덤불, 또 돌짝밭, 이런 여러 가지 방해의 생명의 성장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마음 안에 육신적인 것 안에 뿌려진 씨가 자라지 못하도록 이러한 것들이 가로막고 방해하는 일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짧은 시간에 이 말씀을 하나하나 다 주석하고 또 우리가 함께 묵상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는 밖의 일을 아무리 잘해도 우리 안에 뿌려진 씨, 그리고 그 뿌려진 씨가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 내적인 요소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외면적으로는 멋있는 사람이요 훌륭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서 자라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선 우리 안에 씨가 뿌려졌음을 믿고 이 거룩한 생명의 씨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내 마음에 여러 가지 돌짝밭과 같고 가시덤불과도 같고 길바닥과도 같은 이 마음들이 어, 갈아엎어지고 어, 가시덤불이 뿌리 뽑혀지고 돌멩이들이 치워지는 많은 은혜의 역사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갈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혹시 주여 내 안에 뿌려진 이 생명의 씨가 다른 어떠한 것으로 덮여서 또한 딱딱한 마음으로 혹시 자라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 돌아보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이 마음의 밭이 좋은 밭으로 기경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시옵소서 하며 내 육신을 처리하고 죄들을 처리하고 우리의 마음들을 잘 처리하시는 은혜의 역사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무럭무럭 자라나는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저희들을 이 새벽에 부르시고 우리들의 잠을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 안에 우리 주님의 생명의 씨가 뿌려져 싸우니 주님 그 씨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들의 단단하고 딱딱하고 돌과 같은 마음들이 기경되고 갈아엎어지고 또한 가시덤불과도 같은 것들이 뿌리 뽑혀지는 역사와 그 은총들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생활을 복되게 하시고 삶의 일터가 더욱더 부흥되게 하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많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기도의 성소를 각 가정에서 또한 일터에서 또한 가지고 있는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의 따뜻한 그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나 주 앞에 엎드려 간절히 비는 말, 나 주께 날 받아 주소서.
나 주 앞에 엎드려 간절히 비는 말, 나 주께 나갑니다. 날 받아 주소서.